김어준이 띄우는 이런 정치인들이 중도 외연 확산을 막고 있어요, 사실상. 최혁진이가 민주당에서 제명당한 의원입니까? 그런데도 아직까지 자기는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고 주장했다가 그것도 삭제했나 봐, 페이스북에서. 민주연구원에서 주최한 민주당 정책 전문가 양성과정에서 사회연대경제와 지역혁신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했다며, 참고로 저는 아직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고 했다. 그걸 갖다 올렸다가 페이스북에서 삭제를 했다. 저녁 시간에 온라인으로 함께해 주신 전국의 민주당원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그러니까 민주당에 다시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죠. 무소속인데 민주당에 다시 들어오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 추미애한테 잘 보려고 막 그래 하는 거고. 나경원 언니, 나경원 언니, 나경원 언니 5번이나 반복하면서 추미애한테 잘 보이고 싶어 해가지고 민주당 복당하고 싶어 하는 거고. 저는 아직도 민주당의 민주연구원 부원장이라고 그런 말을 페이스북에 남기면서 민주당에 복당하고 싶어 하는 거죠. 친문한테 잘 보여가지고. 이런 게 적폐스럽다, 나는. 뭐랄까, 친목질을 통해서 민주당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왜냐하면 무소속으로는 다음에는 절대 국회의원 못 되거든. 무소속으로는 절대 국회의원 못 됩니다. 당이라는 간판이 있어야지 정치인이 국회의원이 될 수가 있어요. 특히 민주당이라는 간판은 아주 큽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에 들어오고 싶어서 지금 난리굿이죠. 조혁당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민주당하고 합당하고 싶어서 난리입니다. 조혁당으로는 2% 조혁당으로는 다음에 비례도 3명도 못 나와요. 조혁당이랑 간판 쓰고는. 그러니까 민주당에 들어오고 싶어갖고 난리굿이죠.